특히 우리나라는 이제 서울공화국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심지어 제이의 도시였던 부산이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. 그게 사실 서울 경기공화국이죠.
맞아요. 예전에는 그래도 부산에서 어떻게 보면 서울 다음에 부산이었는데 요즘 부산에서도 취업이 안 돼서 다 서울로 올라온다고 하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아 진짜 어, 내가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취업을 해야 되는데 그럼 수도권으로 와야 되고 약간 이런 악순환이 또 반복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. 아, 그러니까 뭐 일자리를 만들고 싶어도 지자체에서도 기업들이 안 와요, 지방을. 땅값이 더 싼데 안 와요.
음,
이유는 거기에다가 땅값 싸면 뭐예요? 사람을 고용하는 데 드는 비용이 더 큰 거예요.
음,
여기까지 오게 만들려면 여기에 자기들이 도시를 하나 신설을 하고 여기서 너가 데이트할 사람이 여기에 또 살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럴 바에는 그냥 대도시 근처로 가는 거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어, 좀 주거 환경이 변하다 보니까 안 좋은 방향으로 변했죠. 비용이 올라가는 방식으로 변하다 보니까 아, 출산을 감히 꿈꾸기가 어려워졌다.
음.